안녕하세요, 쭈언입니다. 제 제작 인생 역대급으로 힘들고 오래 걸렸던 첫 제작 플랫 슈즈 프로젝트를 드디어 마무리했습니다. 밑창 완성하는 데만 삼 개월 걸렸고요. 부자재 선정하고 여기 위치, 정말 작은 마감 기법 하나까지 전부 다 세세하게 신경 쓰느라 더 오래 걸렸고요. 그만큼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플랫 슈즈의 모습을 한 기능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쭈언니 제작 신발 중에 이렇게 아예 작정하고 컴포트화를 만들어 온 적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사전 체험단의 생생한 후기도 같이 띄워드릴 건데 이런 플랫은 처음 봤다, 다 그렇게 말씀하셨을 정도입니다. 제 개발 목표는 오로지 한 가지, 발바닥 안 아픈 플랫 슈즈를 만들어 보자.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제작까진 아니어도 추천 형태로는 플랫 슈즈를 몇 번 보여드렸었는데 사실 발바닥 안 아픈 플랫 슈즈 찾기가 힘들거든요. 플랫은 보통 밑창이 다 얇으니까 플랫 슈즈를 기존에 못 신던 분들도 신으실 수 있도록 만들어 온 제품입니다. 먼저 두 가지의 디자인, 네 가지의 컬러인데요. 라스트가 완벽히 동일하기 때문에 사실 거의 같은 제품이라고 봐도 됩니다. 약간의 차이는 제가 뒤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코지 플랫에서만 볼 수 있는 딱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유연하게 발관절 제한 없이 부드럽게 구부러지는 분절 형태의 고밀도 탄성 outsole, 이렇게 도톰 쫀득한 밑창을 가지면서 예쁜 디자인의 플랫 슈즈는 아마 본 적이 없으실 거고요. 울퉁불퉁한 시멘트 바닥에서도 발바닥에서 그 요철 느낌 하나도 안 느껴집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단정지어 말하지 않는데 이건 진짜 하나도 안 느껴져요. 이렇게나 자신있게 이야기하는 또 다른 이유가 등산화, 워킹화 같은 데에 쓰이는 기능성 인솔, 정품 오솔라이트를 사용했거든요. 신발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언니 오솔라이트가 들어갔어요? 하고 물어보시던데 기능성 인솔을 만드는 네임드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행 같은 때 가거나 출퇴근해서 많이 걸을 때 그러라고 나온 인솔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참고로 같은 오솔라이트라고 해도 다이소에 있는 오솔라이트 이런 거랑은 완전 비교가 불가하고요. 발바닥, 아치, 뒤꿈치를 안정적으로 감싸지만 부드러워요. 이게 또 너무 딱딱하면 오히려 아치 아프기도 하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정말 부드러운데 안정적이고 탄탄해서 사실 이것만 따로 구매하려고 해도 거의 팔천 원에서 만 원은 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낮은 신발 중에서 가장 높은 굽, 전체 굽 높이가 이 점 칠 센티미터. 보통 플랫 슈즈의 높이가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인 걸 감안하면 코지 플랫은 그 플랫 슈즈만의 간결함, 데일리함은 유지하면서도 너무 땅바닥에 붙어가는 느낌이나 막 뒤로 몸이 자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은 하나도 없습니다. 약간 굽이 있기 때문에 미묘하게 다리도 더 예뻐 보여요. 마지막으로 이 리본 하나 묶는 것까지 국내에서 이루어지는데 론칭가 칠만 원 초반이다? 일단 여기까지만 해도 시중에서 유사한 제품 못 찾을 겁니다. 그리고 제작자인 제가 집착한 사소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디테일들이 있는데 블랙 스웨이드 앞코. 처음에 제가 이 제품을 딱 공개했을 때 언니 앞코는 왜 검은 색깔 스웨이드예요? 많이 물어보셨는데 사실 다 의도된 바였습니다. 플랫 슈즈의 고질적인 문제가 이 발가락이 너무 꽉 눌리는 느낌이 든다라는 거랑 발가락이 이렇게 올록볼록 비쳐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코를 스웨이드로 제작했는데 가죽 위에다가 스웨이드를 더 씌운 디자인이 아니라 이 부분을 꿰맨 거예요. 발가락이 닿는 부분은 스웨이드인 거죠. 이렇게 하면 그나마 덜 눌리는 느낌이 들면서 스웨이드 소재 자체가 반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여기 발가락이 들어가도 절대 안 보여요. 어, 코디할 때 어렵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앞코 블랙 배색은 되게 클래식한 스타일로 많이 쓰거든요. 잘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보통 코디할 때 꼭 하나씩 블랙 아이템을 매치하게 돼요. 그래서 오히려 좀 연결성을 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오염에도 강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비밀이 있는데 발등을 불편하게 조으거나 파고들지 않는다는 건데요. 제가 그래도 수천 켤레 신어본 신발 모델이잖아요. 이 밴딩 플랫 슈즈를 살 때는요, 여러분, 밴드 자체도 중요하지만 밴드를 어디다 심느냐가 포인트예요. 밴드가 여기 신발 바닥에 심겨진 걸 사시면 안 됩니다. 이 신발 갑피 위 끝단에 심겨 있어야 발등을 과하게 누르거나 휘감지 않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진짜 포인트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 밴드도 아무거나 고른 거 아니고 잘 늘어나지 않는 국내 생산 고무줄이거든요. 두께, 폭, 신축성까지 다 고려해가지고 염색 직접 다 한 거예요. 또 플랫 슈즈의 고질적인 문제가 뭡니까? 이런데 끝단이 꽉 눌리면서 자국이 남거나 심하면 여기 상처가 나요. 그건 절대 안 된다 해서 신발 끝단을 전부 삼백육십 도 스웨이드로 둘러쳐놨습니다. 진짜 그냥 만져보면 부들부들해. 그리고 미묘하게 살짝 드러났어요. 물론 초기 적응은 있겠지만 초기 적응 후에는 진짜 야들야들해져서 맨살이 닿아도 무리 없습니다. 코지 플랫 이 종 비교해드려야죠. 사실 이 두 버전은 신발의 라스트가 완벽히 동일해요. 착화감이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다만 차이는 발등 밴딩의 위치와 형태, 리본이 있고 없고의 유무인데요. 밴딩의 위치가 리본은 살짝 위에, 발레리나는 조금 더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굳이 따지자면 발레리나 플랫이 조금 더 발등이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서로 사이즈를 다른 걸 선택해야 할 정도로 차이가 나진 않아요. 높은 발등이지만 리본 잘 신고 다닙니다. 이 리본은 리본 플랫에만 있는데 이게 작아 보이지만 엄청나게 손이 많이 가는 게 원단에다가 리본을 진짜로 묶어 놓은 겁니다. 뭐 걷다가 내 리본이 툭 떨어질 걱정 절대 안 해도 되고요. 그리고 발레리나 플랫은 제작자인 제 취향이 반영된 거지만 X자만으로도 포인트가 빡 돼요. 유치하거나 너무 부담스럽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 체험단 반응이 정말 좋았고요. 코디하는데도 의외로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컬러 네 가지 보여드리면 기본 중에 기본이 되는 리본 블랙은요, 의외로 뭐 캐주얼한 청바지나 아니면 그냥 슬랙스, 바지 코디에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저희 피디님한테 제가 요 리본 블랙을 드렸는데 저랑 스타일이 거의 정반대시거든요. 와이드한 청바지 입고 출근하셨는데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물론 여성스러운 룩에도 잘 어울려요. 말 그대로 그냥 여기저기 아무데나 신을 출근용 플랫 슈즈 찾는다, 리본 플랫 가시면 돼요. 그리고 내 컬러 중에 가장 청순한 컬러를 꼽아달라고 하면 저는 이 리본 아이보리. 촬영장 반응 일 등 컬러가 바로 이 아이보리였는데 이 네 가지 컬러를 딱 놓고 처음 봤을 때 가장 눈길이 끄는 건 진짜 단연 아이보리거든요. 유일하게 밑창을 베이지 컬러로 했습니다. 피부랑 크게 색이 따로 놀지 않아요. 그래서 다리도 더 길어 보이고요. 밴드도 제가 너무 시허연 색깔이 아니라 피부랑 좀 비슷한 컬러를 선택해놨기 때문에 발을 넣었을 때 가장 밴드가 좀 덜 도드라져 보이는 게 이 아이보리 컬러. 발레리나 블랙은 리본 블랙보다는 살짝 더 성숙한 느낌이 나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캐주얼한 룩에는 안 어울리지 않는 게 의외로 어떤 룩을 입든지 거기에 착착 잘 붙는 게 발레리나 블랙입니다. 그래서 기본 스타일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발레리나 블랙으로 가보세요. 마지막으로 실버 발레리나는 네 가지 컬러 중에 가장 유니크하고 시원해 보이는 컬러인데요. 블랙 반바지 이런 데다가 그냥 툭 신어주면 신경 안 쓴 것 같은데 취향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 아시나요? 라이트 그레이 밴딩을 활용했기 때문에 조금 더 피부랑 어우러지는 느낌? X자 밴딩을 한번 신어보고는 싶은데 선명한 대비감은 살짝 부담이 되는데 싶으시다면 이것도 괜찮습니다. 얘도 역시나 유의할 점은 있어요. 정말 부드러운 피유 소재를 활용했기 때문에 착화감은 좋지만 밝은 컬러의 경우 약간의 주름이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막 뒤꿈치 접어서 신거나 이러지는 말아주세요. 늘 말하지만 이걸 예방하고자 딱딱한 소재로 신발을 만들면 못 신게 돼버려요. 혹시 만약 나는 구김에 좀 예민하다 하시면 블랙 선택하시면 돼요. 블랙은 구겨져도 티가 안 납니다. 깨끗해요. 참고로 그런데 촉감이 부드럽고 유연하다 뿐이지 내구성이 약한 건 아니거든요. 긁는다거나 이래도 뭔가 패인다거나 뜯긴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는 발에 땀이 좀 있으신 분들이라면 페이크 삭스 함께 신는 걸 권장드리고요. 저는 사실 발에 땀이 정말 없는 편이라 더위가 한풀 꺾인 요즘은 그냥 맨발로 <laughs> 출퇴근하거든요. 사무실에서는 실내화 갈아 신고 있는다는 전제하에 그래도 나름 제가 최소한의 조치를 해둔 게 있는데 신발의 안쪽에 통풍 구멍을 두 개 뚫어놨습니다. 이거 멀리서 보면 절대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 두 개 뚫어놓냐 안 뚫어놓냐에 따라서 신발이 쉽게 벗겨지지 않고 이렇게 공기가 통하는데 나름 한 몫을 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사바사이긴 하지만 초기 적응이 필요할 수 있다라는 거. 플랫 슈즈는 구두랑 비슷하게 직접적으로 살에 딱 맞닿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초 삼, 사일 정도는 물집 방지 밴드 안전하게 붙이시는 걸 추천드리고, 미리 처음부터 붙이고 신으시면 걸으면서 마찰이 되면서 여기가 이미 부드러워지거든요. 대신 제가 여기저기서 다 사가지고 테스트 해봤거든요. 딱 괜찮았던 거 두 가지 여기다가 띄워드리고 갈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게 꼭 발톱을 자르고 신어주세요. 이 발톱 길이 조금 바뀌는 거에 따라서 느낌 많이 달라집니다. 이십오부터 오십오까지 출시되며 발볼 넓힘 제작 옵션도 선택할 수 있거든요. 뭐 이미 완성된 기본 신발을 억지로 이렇게 늘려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요. 아예 처음부터 새로 발볼을 넓혀서 제작하는 거기 때문에 제작 기간이 더 소요되고 교환 환불이 어렵거든요. 꼭 필요하신 경우에만 선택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먼저 첫 번째, 칼발 좁은 발볼이신 분들은 정 사이즈 가시면 돼요. 저희 피디님이 저랑 똑같은 이백사십의 칼발이신데 이백사십 하시면 약간 발볼이 여유 있으면서 예쁘게 맞더라고요. 심지어 양말도 신을 수 있고. 그리고 보통 발볼부터는 약간 취향의 영역으로 넘어가는데, 평소 조금 더 밀착되게 신발을 신는 걸 좋아한다라고 하시면 보통 발볼도 정 사이즈 가셔도 되고요. 어, 나는 그래도 여유 있는 착화감이 좋아. 심지어 양말까지 난 무조건 넣어 신을 거야. 오업 가셔도 무리 없을 거예요. 그리고 약간 넓은 발볼부터는 무조건 오업 추천합니다. 제가 저희 피디님이랑 발 길이는 똑같지만 뼈가 이렇게 톡 튀어나온 넓은 발볼인데 오업 가는 게 보기에도 예쁘고 초기 적응 기간이 훨씬 확 줄어들어요. 물론 저한테도 오업 한다라고 해서 막 꽉 끼거나 그러진 않고 살짝 여유 있는데 양말 신을 거 생각하면 진짜 오업 가야 돼. 발볼이나 발등 관계없이 내성 발톱, 위로 솟은 발톱, 무지 외반증이신 분들은 오업 가세요. 플랫 슈즈의 특성 자체가 발에 밀착되어서 신는 거기 때문에 부피감이 운동화보다는 당연히 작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플랫 고르실 때는 오업 하시는 게 가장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러면 이제 왕발볼이신 분들, 정말 신발 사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오업 하시고 발볼 넓힘 옵션, 이거 무료거든요. 제작 기간이 좀 걸리다 뿐이지 발볼 넓힘 옵션이라는 게 발볼만 오업을 더 추가하는 겁니다. 그리고 많이 주신 질문들, 스웨이드 앞코 까지지 않을까요? 안 까집니다. 오히려 스웨이드는 날카로운 거에 뜯겨도 애초에 약간 좀 이렇게 포실포실하기 때문에 안 뜯겨요. 앞코는 오히려 신으면 신을수록 괜찮을 거예요. 왜냐면 신발이 앞코가 더러워져서 버려야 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그럴 걱정 자체가 없거든요. 양말 코디 당연히 가능하고요. 다만 신을 수 있는 양말 두께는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약간 넓은 발볼인 제게 제가 만든 베이직 삭스 있죠? 무리 없이 신기고, 사실 니트 양말은 플랫 슈즈에 못 신습니다. 그리고 신발 무게는 이백사십 기준 한 짝당 백 그램대, 양쪽 다 해도 삼백오십 그램이 채 안 되고요.
이것저것 넣을 건 다 넣었지만 플랫의 간결함, 가벼움 그대로 다 유지했습니다. 계속 얘기했지만 이 두 가지 디자인이라고 해서 착화감이 달라지지는 않고요. 발등 밴딩의 위치 때문에 발레리나가 조금 더 발등이 여유 있게 느껴지고 리본이 조금 더 잡아준다고 느낄 수는 있지만 사이즈가 달라질 정도의 큰 차이는 아니라는 거. 인스타에도 길게 이야기했었는데 제가 십 개월간 여러 가지로 다 테스트해봤지만 이 똑같은 디자인에 밴드 하나만 없으면요, 착화감이 거의 이십, 삼십 퍼센트 떨어지거든요. 내 양심상 제가 그렇게 팔지는 못하겠어요. 그리고 평발, 무지외반증, 내성 발톱 가능할까요? 특히 이렇게 발에 이슈 있으신 분들이 더 만족하셨어요. 아마 유일하게 신으실 수 있는 플랫 슈즈가 되지 않을까. 발볼이 약간 넓으신 분들은 저는 무조건 오업 추천드려요. 다른 신발과 다르게 이 플랫 슈즈라는 건 발을 넣으면 내 발 모양에 맞게 얘가 알아서 움직이면서 길이랑 발볼이 좀 전반적으로 이렇게 조정이 돼요. 그래서 교환 환불 안 되는 정 사이즈의 발볼 넓힘을 가실 바에는 그냥 오업 가도 아마 양쪽 놓고 비교해 보시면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없을 거예요. 근데 왕발볼인 경우에는 이야기가 달라지죠. 오업의 발볼 넓힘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기본적으로 추천하는 건 페이크 삭스 추천합니다. 근데 발에 땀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한여름이 아니라고 하면 사실 맨발로 신고 돌아다녀도 네, 저 아무 문제 없었는데 하루 종일 신고 계실 거라면 그래도 페이크 삭스 착용해주세요. 이거는 진짜 사람마다 다른데요. 나 플랫 슈즈 처음이다 하시면 그냥 리본 블랙 가세요. 다른 컬러 다 예뻐도 리본 블랙 가시고요. 두 개 이상 구매하실 거다라고 하시면 컬러는 원하시는 거 하시되 하나는 밝은 컬러에 하나는 어두운 컬러, 조합을 어떻게 하냐의 차이일 것 같아요. 제가 이때까지 만들었던 많은 뭐 슬링백이나 구두류는 여행 갈 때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신지 마세요 하시는데 이거는 오래 신을수록 이 밑창이 빛나는 제품이에요. 기본 바로 배송 수량, 그리고 발볼 넓힘 제작 수량, 이 차 기본 수량, 요거 종료되고 나면 한 번에 제작하는 수량의 한계가 있어서 론칭 기간 중에도 품절될 수 있습니다. 플랫 슈즈의 매력이 여기저기 휘뚤마뚤이라서 정말 특정한 옷을 고르기가 참 어려워요. 아까 컬러에서 전부 다 추천했던 거 봐주시면 되고, 인솔 빵빵한 거 꺼지지 않아요? 라고 하시는데 정품 오솔라이트는 이게 안 꺼지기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오솔라이트 정품 인솔로 사용을 했고요. 제가 신고 벗기 어려운 신발 딱 질색하는 거 아시죠? 그냥 쑥 넣으면 들어가고요. 쑥 벗으면 벗어집니다. 다만 안 보고 그냥 이렇게 발을 밀어 넣으면 가끔 이렇게 밴딩들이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손으로 한번 쓱 건드려만 주잖아요. 그러면 원래대로 돌아와요. 슈펜은 스파 브랜드이기 때문에 발볼 넓힘 옵션 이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정 사이즈보다 더 큰 넓은 발볼로 처음부터 제작이 되고, 레브바이레브는 슈펜보다는 좀 더 정 사이즈에 가깝게 나옵니다. 오랜만에 주말에 한번 오픈을 해보려고 해요. 쭈언니 카톡 플친 다 추가하셨죠? 요거 추가해두시면 판매 링크랑 알림 보내드릴게요.
혹시 몰라서 이 차 옵션도 미리 열어드릴 거거든요. 일 차 바로 배송 수량 주문하다가 품절됐다 그러면 이 차로 바로 넘어오실 수 있도록 미리 열어놓을게요. 참고로 월요일 아홉 시 전 주문건까지는 마음대로 주문 취소하고 바꾸실 수 있고요. 바로바로 반영됩니다. 아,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댓글 이벤트 빠질 수가 없죠. 이번 코지 플랫에서 가장 기대되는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총 세 분을 뽑아서 원하시는 컬러로 보내드릴게요. 꼭 네이버 폼까지 접수하셔야 접수 완료가 되니까 요거 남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